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 전략, 오늘은 모든 과목이 강점인 여러분, 즉 올라운드 플레이어를 위한 필승 가이드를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지원해야 할까요? 함께 그 해답을 찾아보시죠. 만약 여러분의 성적표가 지금 보시는 것과 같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십시오. 이 가이드는 특정 성적대의 수험생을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국어 백분위 구십이, 수학 백분위 구십삼, 영어 이 등급, 탐구 평균 백분위 구십이. 이 프로필과 일치한다면 여러분은 우리가 분석할 바로 그 육각형 밸런스형 인재입니다. 여러분의 정체성은 바로 특출난 무기는 없지만 동시에 구멍도 없는 올라운드 플레이어, 즉 육각형 밸런스형입니다. 강점은 모든 과목이 이 등급 중반으로 고르게 분포되어 특정 과목 반영비에 따른 유불리가 적다는 점입니다. 이는 지원 가능한 대학의 폭이 매우 넓다는 것을 의미하죠. 하지만 과제도 있습니다. 압도적인 한 과목의 고득점으로 불리함을 뒤집을 필살기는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전공법으로 승부해야 합니다. 현재 여러분의 위치를 살펴보면 건동홍 라인에서는 적정 또는 안정권 확보가 가능하며 중경외시 라인에서는 학과에 따라 소신 지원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여러분의 균형 잡힌 성적은 견고한 중상위권 라인에 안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경쟁자들이 가장 빽빽하게 몰려있는 곳이라는 점입니다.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상위권 대학의 특성상 백분위 구십이에서 구십삼 구간은 입시에서 가장 촘촘한 구간으로 꼽힙니다. 보시는 그래프처럼 이 구간의 수험생 분포가 가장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소수점 차이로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여러분과 비슷한 성적대의 경쟁자들이 수천 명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대학별 환산 점수의 미세한 차이가 합격과 불합격을 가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험생 A는 국어 구십이, 수학 구십삼, 탐구 구십이로 대학 환산 점수 칠백팔십오 점 사일을 받아 합격했지만 동일한 성적의 수험생 B는 환산 점수 칠백팔십오 점 삼팔로 아쉽게 불합격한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그 차이는 정말 미세합니다. 그렇다면 올라운드 플레이어를 위한 최적의 조합, 바로 플랜 A를 소개합니다. 안정, 소신, 상향 지원을 균형 있게 조합하여 리스크를 관리하고 합격 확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각 군별 선택은 명확한 목표를 가집니다. 가군에서는 적정 지원, 나군에서는 소신 지원, 그리고 다군에서는 상향 지원을 목표로 합니다. 먼저 가군 전략입니다. 확실한 교두보를 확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적정 지원으로 옵션 일으로는 건국대학교 상위학과를, 옵션 이로는 동국대학교 경찰행정 등 인기 학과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선택은 여러분의 성적대에서 가장 합리적인 안전카드가 될 것입니다. 합격을 통해 심리적 안정감을 확보하고 나군과 다군에서 더 과감한 도전을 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다음은 나군 전략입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에 베팅해야 하는 단계이죠. 소신 지원이 목표이며 옵션 일으로는 서울시립대학교 자유전공학부 등을, 옵션 이로는 경희대학교 비메이저 학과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중경외시 라인에 진입하기 위한 핵심적인 승부수입니다. 학과 선택의 유연성을 발휘하여 합격 가능성을 탐색하는 단계이며 가군에서 확보한 안정성을 바탕으로 시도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다군 전략입니다. 예비번호를 노린 과감한 상향 돌파입니다. 상향 지원이 목표이며 중앙대학교 경영 또는 전자전기학과 등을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다군은 충원율이 높고 변수가 많다는 특성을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최초 합격이 아닌 예비번호 앞 순번을 받아 추가 합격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고도의 전략적 선택입니다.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가장 원하는 곳에 도전해 보십시오. 이 모든 전략의 성공을 결정지을 단 하나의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모의지원 등수 변화를 끝까지 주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이 촘촘한 구간에서는 매일 매시간 등수가 요동칠 것입니다. 경쟁자들의 미세한 움직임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당락을 결정합니다. 데이터 추적을 멈추는 순간 여러분은 패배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자, 게임 플랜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올라운드 플레이어의 전공법입니다. 먼저 여러분의 정체성, 즉 아이덴티티는 약점이 없는 육각형 밸런스형 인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두 번째, 전장인 배틀필드는 입시에서 가장 붐비는 구간입니다. 소수점 단위의 정밀함이 요구됩니다. 마지막으로 전략 스트래티지는 안정, 소신, 상향의 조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데이터 추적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전력을 믿고 전공법으로 승부할 시간입니다. 합격을 향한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